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관사의 기본적인 내용을 하나하나씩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사가 여러분의 삶에 얼마나 큰 역할을 합니까? 한국인이라면 당연히 의미가 없죠. 하지만 영어를 공부하시는 분이나 영국인, 미국인들이라면 관사의 역할은 엄청 중대합니다. 그 중대한 역할을 오늘 그리고 앞으로 시간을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여러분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먼저 모든 언어에는 명사라는 것이 있죠. 그리고 그 명사의 종류는 참으로 여러 가지입니다. 막연함을 전달하는 명사, 그걸 추상명사라 그러죠. 구체성을 지닌 명사, 또 물질명사 등등 여러 가지 내용이 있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관사는 구체성을 띤 명사에 모자를 씌우는 개념이죠. 그리고 그 모자는 a, an 이렇게 붙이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컴퓨터다라고 할 때 a computer 이렇게 a를 붙이게 되죠. 구체성을 지닌 물건이 되니까요. 그런데 사랑이다라고 하면 a love 좀 어색하죠. 그러니까 이러한 추상적인 느낌의 명사 앞에는 a를 붙이지 않습니다. 즉 막연함이 전달되는 명사. 사랑이라는 게 물론 느낌은 오겠지만 구체적인 형태나 모양 이런 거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막연함을 전제한 명사들은 a나 an을 붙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복수 앞에 a나 an은 불가능하죠. 단수 앞에서만 일어나는 일이죠. 그럼 the는 뭐죠? 이미 앞에서 나온 구체성을 지닌 명사 앞에 the를 붙입니다. 혹은 막연함을 전달하는 명사라 하더라도 이미 나온 내용을 이야기할 땐 the를 쓰는 거죠. 그래서 어찌 보면 the는 명백함이 전달됩니다. 이미 나온 내용이기 때문에 말이죠. 따라서 단수 앞에 the를 쓸 수 있고요. 복수 앞에도 the를 쓸 수가 있습니다. a나 an은 복수 앞에선 불가능하죠. 그래서 정리 다시 한번 해본다면 부정관사는 a, an, 정관사는 the다 이렇게 표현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논외로 하겠습니다만 a나 an 다음에 또는 the 다음에 형용사도 가능합니다. 형용사 시간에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언제 an을 붙이죠? 발음을 기준으로 합니다. 스펠링 기준이 아닌 거죠. 철자 기준이 아닙니다. 아, 에, 이, 오, 우 이런 식으로 모음 발음 앞에서는 an, 그 다음에 명사를 쓰게 되는데요. An apple, 이것은 아주 간단하죠. A, P, P, L, E 할 때 A가 당연히 모음이고요. 발음도 apple 이런 식으로 모음 발음이 나죠. an입니다. 그럼 an mp3 player가 맞습니까? A mp3 player가 맞습니까? An mp3 player가 맞습니다. 요즘 같은 경우는 스마트폰으로 통합이 돼버려서 mp3 플레이어라는 게 느낌이 없죠. 과거에는 조금 많이 사용한 듯한데요. M, 철자는 M 해서 자음이지만 발음이 M, 모음 발음이 나죠. 그래서 an mp3 player 이렇게 전달되는 거죠.
그 다음에 a나 an을 이야기할 때 하나라는 의미가 전달이 되는데 그럼 one이라는 느낌과 어떤 차이가 발생할까요? one 하면 two, three 이런 식으로 둘, 셋, 넷 숫자가 강조되는 개념인데 a라는 것은 또는 a는 그냥 막연한 하나를 의미합니다. I saw a cat. 나 고양이 한 마리 봤다. 그냥 한 마리 본 거지 그게 하나, 둘, 셋, 넷 세는 개념이 아닌 거죠. 그런데 I saw one cat. 그럼 고양이 한 마리 봤다. 두 번째 고양이 보고 세 번째 고양이 보고 등등등 해서 숫자가 강조되는 느낌이 전달되죠. a나 an은 하나일 때 큰 느낌 차이는 없지만 다른 문장과 이렇게 같이 놓고 보았을 땐 조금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유격과 관사는 상극관계라고 보셔야 되는데요. 즉 하나를 쓰면 다른 하나를 못 씁니다. 예를 들어 my shirt is dirty. 이상하죠? My를 쓰든가 a를 쓰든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됩니다. 그럼 my shirt is dirty. 어떻습니까? 역시 동일합니다. A를 쓰든가 my를 쓰든가 둘 중에 하나로 가야 됩니다. 즉 my shirt is dirty 혹은 a shirt is dirty 이런 식으로 가야 의미가 제대로 이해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관사의 전반적인 내용을 다루어 보았습니다. 그러면 이 내용을 보강하는 구체적인 예시가 필요하겠죠. 그 예시 내용과 함께 다음 시간에 자세한 내용을 관사 두 번째 시간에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